안녕하세요. 오늘은 레이드 한번 해볼 거예요. 레이드가 언제 추가됐지? 레이드 꽤 예전에 추가됐었던 것 같은데. 일 년 전에? 음, 일 년 전 맞나? 암튼 꽤 예전에 추가됐었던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은 레이드를 한번 처음으로 할 겁니다. <laughs> 레이드 처음입니다. 예, 얼마나 빡셀지도 모르겠고 그래도 netherite full set이면 뭐 편하게 되겠지? 일단 레이드가 어떻게 시작이 되는지는 알거든요. 그냥 얘네 이거 들고 있는 애들 죽인 다음에 마을로 들어가면 되잖아. 음, 대충 그냥 이대로만 가도 될 것 같은데? 죽이면은 요거, 요거 뜬단 말이야. 흉조. 그냥 이사, 어? 야, 잠깐. 아니, 잠깐만. 에이, 설마. 에이, 설마. 나 기지 부시겠어? 설마. 이, 이게, 이게 이렇게 된다고? 난 저기 마을 가려고 그랬는데 여기서 왜 갑자기 습격이 되지? 아니, 무조건 주민이 있으면 마을로 하나보다. 깜짝 놀랐네, 이씨. 아, 나 기지 부서지는 줄 알고 겁나 무서웠잖아. 이 정도면은 껌인데? 맨날 이 정도 수준은 시달려왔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별거 아닌데. 어디 갔는데 보이질 않아. 뭐 자꾸 늘어나. 주민들은 안전하지? 아, 그리고 여기 엔더맨 있어요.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엔더맨이 있다? 저기 있는지 한 몇십 화 정도 됐는데 아직도 저기 있어. 이거 언제 끝나지? 님들 너무 쉬운데요 이거? 솔직히 너무 껌인데? 아, 근데 뭐 안 줄어든다. 뭔가 좀 더 약해진 느낌이야. 근데 습격이 되니까 약탈자가 더 안 나오는 것 같아. 덜 나와. 어? 오히려 좋은데? 오히려 좋아? 아, 좀 와, 이씨. 오히려 피하는데? 오히려 피해. 이거 평소대로라면은 한 약탈자 여섯 명, 일곱 명 무리가 막 달려와야 되는데 한 명씩 나오니까 오히려 편해. 얘 화났어. <laughs> 잘못 실수로 때렸는데 화났어. 언제 끝나 이거? 언제 끝나 언제? 보이질 않아. 이제는 나 찾아야 돼 약탈자들을. 보이질 않아. 어? 얘 화 풀었다. 얘 한 대 때렸는데 체력 회복 한번 시켜줘야겠다. 엔더맨. <laughs> 약간 좀 정들었거든요. 내가 찾으러 다녀야 돼? 아... <laughs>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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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정신 차려. 언제 끝납니까 이거? <laughs> 언제 끝나지? 아이, 지금 두 마리가 숨어있나? 어, 뭐 보이질 않아. 님들 이거 <laughs> 이거 맞아요? 이렇게 하는 거? 뭔가 조금 약간 레벨이 오르는 그런 신용이라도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아, 뭔가 이상한데? <laughs> 뭔가 약간 나사 빠진 것 같은데? 뭐지? 이게 레이드라고? 검색을 해봐야겠는데 이거. 이상하구만. 좀 검색을 해봐야겠는데요 이거? 이거 분명 어딘가에 껴있는 것 같은데. 소리 들린다 여기. 설마 여기 아래쪽에 설마. 에이 설마. 아, 여기 있네. <laughs> 여기 있네. 나머지 한 마리 어디 있어? 야, 싸우지 마. 엔더맨 괴롭히지 말라고 했지. 뭐지? <laughs> 뭔가, 뭔가 단단히 잘못된 것 같은데. 뭔가, 뭔가, 뭔가 많이 꼬였어 지금. 분명 게임사의 의도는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분명. 왜 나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야 도대체? 근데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했거든요. <laughs> 이거 언제 끝나요? 일 레벨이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나? 님들 잠깐만요. 이거 약간 이거 꼼수를 써야겠어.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어디 있니 도대체? 어디 있어? 일단 대충 보기에는 어디 걸려있거나. 여기 어디야 이씨. 어디야 여기. 겁, 겁나 빡치네. 여기 어디야? 여기 쏙 빠졌어? 야, 니들 때문에 내가 이걸 레이드 삼십 분을 했어. 야, 너 왜 여기 있어? 왜? 왜? 아, 아우 속 시원하네. 그냥 처음부터 리플레이 모드로 볼걸. 아니, 그러니까 이거 일 레벨이 이렇게 오래 걸릴 만한 게 아닌. 이거 다른 데에서 한번 해봐야겠는데 이거. 얘네들 스폰 장소라서 계속 스폰이 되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이러는 것 같은데. 레이드로 스폰된 entity는 걸, 안 걸러? 뭔가 약간 좀 싸늘한데? 자연 스폰된 얘네들이랑 레이드로 스폰된 entity랑 이거 구분을 안 하는 것 같은데. 보기 딴 데로 가서 한번 해봅시다. 저기 또 기지가 있거든요? 아마도 여기쯤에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 여기. 여기 또 있죠. 잘됐다. 아, 이제 이거 들고, 아! 이거 잡을 때마다 이거 레벨이 오른다던데? Netherite full set인데 솔직히 좀 더 빡세게 가도 될 것 같거든요? 어우, 이 맛, 이 맛, 어우, 이 맛 오랜만이야. 어우, 너무 평범해. 어우. <laughs> 쓱 돌려보는 거 겁나 웃기네 진짜. 한 몇 레벨까지 올릴 수 있지? 최대로 올릴 수 있을 때까지 올려볼까? 저거 한번 잡아보면 알겠죠? 오가 끝이네. 이대로 한번 사바, 아! 사바나 기지에는 주민이 없구나. 난 어차피 저 얘들아 미안하다. 여기로 습격이 온다. <laughs> 오, 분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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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주해. 땡땡땡땡.
오, 그래, 이걸 봐야지. 어, 오, 신기해. 야, 신기해. 오, 신기해, 신기해. 아, 오, <laughs> 얘들아, 내가 막아줄게. 응? 왜 지 혼자서. 어, 골렘, 골렘이 일한다. 어, 그래, 이래야지. <laughs> 이게 정상이지. 어, 이게, 이게 정상이지. 아, 그래, 뭔가 좀 이상했다니까. 오, 얘, 아, 에메랄드 팜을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뒤졌, 죽었어, 너. 아, 그래. <laughs> 어우씨. 어, 안 아픈데? 살짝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아프다? 어, 조금 아프다? 어? 별로, 별로 안 센데? 딴 게임 같아, 딴 게임. 약간 진짜 레이드 알피지 하는 느낌인데? 오, 속도 봐. 미쳤어. 뭐야? 뭐야? 지금 레벨 몇이지? 아, 아프다. 어, 은근 좀 어려운데? 어. 그냥 여기다가 철골렘 뒷다 많이 만들어두고 돌리. 와, 뭐야, 물량 뭐야, 저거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야, 야, 좀, 좀, 좀 그런데 이거? 좀, 좀, 좀 그런데. 아, 잠깐, 아, 잠깐, 아, 자, 아, 자, 아, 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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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타임, 아, 타임. 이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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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좀 선 넘었는데? 잠깐만. 아, 일단 얘네들 짤짤이부터. 얘네들 주민 죽이러 다니지. 어, 끝났나? 아, 주민이 다 죽었다. 얘네들 다 문을 여는구나. 일단 맛은 봤다. 뭐 이번에는 단단히 준비를 하고 해봐야겠는데? 살짝 좀 미안하네요. 아, 내가 괜히 저기 가가지고 전멸해버렸네. 저기 아직도 레이드 중이지. 아씨, 여기서 한 시간 까먹었어. 여기서. 겁나 어이가 없어. 어우, 어우, 역겨워. 어우, 역겨워. 어우, 역겨워. 어우, 역겨워. 어우, 뭐야. 아직 일 레벨이지? 음, 단단히 준비를 좀 해야겠어요. 물약 좀 챙겨야겠는데? 주민들 들어가서 다 죽이진 않겠지? 설마. 단단히 막혀있긴 한데. 뚫려있는 데 없지? 늘 죽으면 안 된다. <laughs> 난리 났다. 혹시 모르니까 여기 막아둬야겠다. 언제 없어지지 이거? 한 삼십 분 있어야 되나? 그리고 활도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활? 약간 이럴 때 밀치기 들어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있어서 불편한 것보다는 없어서 불편한 게 더 많으니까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없어서 불편한 경우가 더 많아. 이제 완전 마검이야 이제. 대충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아, 거기 스폰 장소 주변에 마을이 있거든요. 거기에 주민 좀 살아있으려나. 아마 막아둬도 뚫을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 놨을 것 같은데, 개발자들이. 그래서 일단은 막아두더라도 일단 주민들을 못 죽이게 좀 신경을 제대로 써야겠어. 니 거기 있어라. 나오지마. 여기 있다.
뭐 된 것 같고, 이제 한번 레벨을 올리러 갑시다. 솔직히 이 정도면은 깨겠지. 야, 이 정도면은 <laughs> 이, 이 정도면 지원 빵빵하지. 이거 그냥 적진 안에 들어가가지고 뒹굴뒹굴 누-, 굴러도 돼, 이 정도면. 아! 아, 불편해. 아, 어, 불편해. 밀, 밀치기 불편해. 괜히, 괜히 했나? 그냥 있는 대로 쓰자, 뭐. <laughs> 이제 갑시다. 얘들아, 단단히 준비해라. 미안하다. 미리 미안하다. 어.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오, 좀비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습격의 한 일부분인가, 이거? 아, 이럴 땐 편해, 이럴 때. 몰려올 때는 밀치기가 편하거든요. 이거 껴야겠다. 쟤 도끼 든 애가 겁나 아파. 아, 팬텀까지. 아, 제발. 아, 이 총체적 난국이네, 이거. 팬텀까지 나오네? 아, 밀치기 괜히 붙였어. 아, 불편해. 아, 그래. 원래 이렇게 안 늘어나는구나. 약탈자가 안 늘어나네. 어쩐지 너무, 너무 감당하기 힘들게 늘어나더라. 어쩐지 너무 힘들더라. 일 레벨이. 약간 좀 수리를 해야겠다, 이거 들고서. 얘 잡기 좀 편하겠다. 오, 편해. 아, 밀치기 불편하네. 겁나 불편하네. 얘도 못 내려와. <laughs> 어? 뭐야? 꿀 빠는데 갑자기? 어? 갑자기 달달한데? 아. 뒤에 봐. 뒤에 습격할 수도 있어. 어? 어. 은근 에메랄드 꿀인데? 그냥 이거 에메랄드 필요할 때 해도 괜찮겠다. 거래하기 귀찮을 때. 약간 재밌기도 하고. 어, 불 겁나 커. <laughs> 불 겁나 커. 도리도리 도리도리. 오지마. 오지마. 어? 어, 얘네들 막으니까는 못 때리네? 겁나 꿀인데? 어? 야, 주민 때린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여기다, 여기다. 뭐야, 어, 뭐야, 어떻게 죽였어? 완전히 막아놔야겠다, 이거. 가, 가.
오? 오호호호호, 오. 폭죽 터트려준다던데 이거. 막아두면은 어느 정도 막히긴 하네. 오. 마을의 영웅 오. 할인을 어느 정도 해주는 거지? 근데 저기는 아직도 습격 중일 거잖아. 저기 가면 요거 풀리나? 지금 내가 몇 레벨을 깬 거지? 오 레벨 깬 건가? 지금 저가 난이도가 보통이거든요? 이거 어려움도 좀 해볼만 하겠는데. 난이도 고정 안 해놨으니까 제가 또 나중에 재량으로 어려움으로 할 수도 있거든요? 갑시다. 일단은 좀 잘 즐겼다. 할만하네요. 요거 하나도 안 썼어. 딱 한 번 저거 폭주 쓰려다가 실수로 하나, 하나 던지고, 그리고 딱 한 번 썼다. 딱 한 번. 야, 에메랄드 삼십일 개 은근 괜찮다. 습격 끝났나 보다. 아, 뭐지? <laughs> 야, 이거 스크린샷 찍어야 된다, 이거. 야. 와, 씨. 와, 나 죽는다, 죽는다. <laughs> 뭐야, 이거. 뭐지? 좀 무서운데? 불살 토템 한번 써볼까? 어우, 역, 어우, 역겨워. 어우, 역겨운 레벨 max야. 어우, 씨. 나 저거는 처음 보는데? 여기서 사는데 백 화 동안 하면서 저거는 <laughs> 처음 보는데? 아, 아, 없어졌어. 아, 할인율 보고 싶었는데. 아, 아, 까먹었어. 아, 막, 막 그래. 아, 방패 들고 한번 해볼까? 와, 뭐야? 왜 이 난리 났어? 스푼? 겁나 희귀하네요, 이거. 와, 씨. 어우, 역겹다. 이거 다 삭제해버려, 다 삭제해버려. 이 영웅 버프 있을 때는 저렇게 많이 나오나 보다. 그래, 이게 정상은 아닌데? 이 정도면 몬스터 없어져야 되는데? 버그가 아닌, 그게 아닌가? 이, 뭐지? 원래, 원래 이런 기능이 있나? 내가 한번 저거 레이드 이기면은 저렇게 많이 나오나? 아니면은 몬스터가 안 없어지는 건가? 지금? 뭔가 조금 많은 것 같은데?
엔더맨은 또 아직도 빡쳐있어. 아, 뭔가 많이 단단히 잘못된 것 같은데? 안전하지? 안전하지? 어. 얘들아 안전하지? 어. 님들 이거 원래 이래요 이거? 판도라의 상자를 건드려버렸어 지금. 아, 기지를 옮겨야 되나? 기지를 옮겨야 되게 생겼는데 지금? 아니면은 여기에 뭔가 좀 조치를 취해야겠어. 와, 이제는 그냥 앞마당만 가도 얘, 쟤네들이 있네? 와, 뭐지? 버그인가? 와, 와, 뭔가, 뭔가 좀 단단히 잘못된 것 같은데 다른 데로 한번 가볼까? 거기도 쟤네들 많으면은 레이드 깨가지고 많아진 거거든요? 그건 아닌데? 여기는 평범한데? 왜 저기는 왜 저따구로 많지? 그냥 버그 걸렸나 보다. 다 잡으면은 사라지려나? 근데 원래 멀리 가면은 쟤네들 약탈자들도 없어지지 않아요? 근데 왜 안 없어져? 아, 뭔데 이거 왜 이렇게 많아? 평소보다 더 많은 것 같아 이거. 와, 이건 아니지. 이런 맛이었어 예전에. 그래, 이런 맛이었어. 이래야지 민마생이지. 어, 이래야지 민마생이지. 요즘에 좀 많이 놀았다 이 말이야. 그동안 놀았던 거 이제 캡사이신 원액으로 먹고 있죠 지금? 안 없어진다 쟤네들. 가겠습니다. 안녕. 저거 어떻게 하지? 어, 깜짝이야. 아이씨, 너 뭐야? 너 어디서 왔어?